이에 한유미의 죽음 앞에 제일 처음에 얼마 내밀었어요? 보상금. 고 황유미에게 500만 원 내밀었고, 아니 정유라에게 300억 원 내밀은 게 삼성이에요. 답하세요. 이정징이.
저도 아이고
아니야, 예 아니요만 하면 되잖아요. 알고 있냐고요. 500만 원 내민 사실 알고 있었냐 이 말이에요.
종업원들의 그거는 몰랐습니다.
하기야 뭐 돈으로 보이겠습니까마는 지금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가 주사를 놨다는 거예요. 지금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주선 제가 놨고.
그럼 신보라 증인 본인이 직접 정맥주사 놓은 적 없는 거 확실하죠?
네, 전혀 없습니다.
그럼 당시에 신보라 증인 말고 지금 정맥주사를 놓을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있었어요? 다른 간호장교라든지. 아까 두 명 다른 간호장교 있어요? 대통령이 있었고 거기에서 그 안에서 김영재 원장이라는 이런 관계들이 이미 돈독하게 그려져 있어서 가능했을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2015년 6월 24일 의약품 불출 대장에는 사모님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니 직원을 사모님이라고 할 리는 없을 테고, 아니, 거기서는 대통령을 사모님이라고 부릅니까?
직접적인 책임은 없습니다. 대통령은 노셔도 돼요. 7시간. 현장 책임자만 잘 임명해 주시면.
이런 발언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뭐하러 이거 하고 있어요? 된다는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보면 이인호 KBS 이사장이 KBS 사장 임명 관련하여 김성우 청와대 홍보수석의 의견을 청취했다고 하는 부분이 사실로 드러납니다. 공영방송의 사장을 임명하면서 청와대와 의견을 교환한 것이 사실이란 입증입니다.
결국 청와대가 임명한 사장, 경영진들이 다 언론인으로서 자존심을 가지고 언론의 원칙을 지키려고 한 기자 PD들 전부 다 내쫓았습니다.
예. 저는 이완용, 죄송합니다. 아, 발음이 자꾸 그렇게 나와서 그건 다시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완영, 네, 간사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자격이 없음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이화여대 부정입학 문제가 나오자마자 고개를 똑바로 들고 왜 부정입학이냐 하고 항의하는 듯한 그 발언을 하는 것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위원회 결정으로서 사실상 오늘 이 국정 이와 관련해서 우리 위원들의 마무리해 주시고 길어도 불가피하게 3분 이내로 의사진행 발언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윤소하 의원님.
정의당의 윤소하입니다. 제가 텅 빈 증인석을 보면서 더 참담한 것이 오늘이 세월호 참사 1000일을 맞는 날입니다.
구천을 떠돌고 있는 우리 희생자들, 그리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유가족들, 그리고 눈물과 한숨, 분노로 24,000시간을 살아온 우리 국민들 앞에 우선 진실을 인양하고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해서 보다 안전하고 정의롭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한 과정이 국정조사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위원장님께 이 본신문에 앞서서 잠깐이나마 정말 시간을 내서 우리 세월호 희생자들에 대한 묵념의 시간을 가질 것을 정중하게.
세월호 희생자에 대한 묵념, 예, 바로 해 주십시오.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